전 대표가 소개한 것처럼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니고요. 사실 그냥 미래는 결정되어 있지 않고 운명지어지지 않다고 생각하고 오늘 할 일을 가지고 열심히 트렌드에 맞춰서 그냥 앞을 향해서 뛰어왔습니다. 그러면 실패도 있었고 잘못 판단해가지고 또 아주 즐거운 순간도 많았고, 그러나 아까 안정된 삶이 있느냐, 아주 좋은 얘기인데 그 베스트가 있느냐, 그 어떤 인간이건 어떤 경우이건 간에 내가 베스트고 내가 세계 최초고 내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자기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 베스트보다는 베터가 월등 낫습니다. 더 나은 거. 베터라는 걸 갖다가 자기가 몸에다 담고 살게 되면은, 아, 내가 베스트가 아니고 더 나아져야 되겠다고 그래가지고 더 나은 삶을 살게 돼요. 근데 가장 저도 엔지니어 출신이지만 이 옛날에 벤처니 뭐 그런 게 많이 나왔을 때 이 기술 하시는 분들이 어떤 특허를 내고 뭐 그러면은 전 세계를 뒤져보면 똑같은 게 너무 많아요. 이게 세계 최초고 이건 최고다 그래가지고 그 아집에 빠집니다. 근데 이미 내가 그렇다고 그래서 나온 사람들이 만든 그런 많은 기술들을 검토하면서 해보면 꼭 또 딴 데 가면 유사하고 더 나은 게 항상 있습니다. 근데 더 나은 거를 몰라. 그래서 the best라고 자기가 그랬어. 나밖에 없다. 세계 유일무이하다. 우리가 그 완벽한 삶은, 아니 그 안정된 삶은 없습니다. 우리가 항상 언제든지 직장을 잃을 수도 있고 미래를 몰라가지고. 그래서 오늘 제 강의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그 웹 2.0 위키 경영을 통한 globalization 제목은 너무 거창하게 했는데, 그것보다는 좀 재밌게 좀 풀어가려고 합니다. 내용을 갖다가. 그래서 아까 우리 전 대표가 설명한 대로 많이 나온 얘기지만 그 경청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제가 한마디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경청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려면 일단 자기를 낮출 수 있어야 됩니다. 최대한.
겸손해야 됩니다. 경청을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가 들으면 알만하거든. 그럼 알말을 끊습니다. 그리고 바로 끼어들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 말을 끝까지 들을 수가 없어요. 이 징기스칸이 세계를 지배했는데 그 사람이 가장 한 게 내가 황제지만 내가 나를 낮춘다고 그래서 누가 나를 황제로 안 느끼겠냐? 이러면 나 황제인데. 그리고 남의 말을 끝까지 듣자. 이 윗사람이 많이 한다고 해서 밑에 사람 데리고 야, 그게 아니고 얘기를 계속 그렇게 하게 되면은 끝까지 들을 수가 없어요. 근데 모든 사람은 참 어린아이건 뭐건 간에 얘기를 끝까지 다 들으면은 자기가 터득할 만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많은 사람이 모여들어서 지혜를 줬기 때문에, 그리고 따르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세계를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그 똑같은 예로서, 같은 예로, 뭐 유사한 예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삼성이 그래도 세계에서 이 나라에서 얼마나 세계적인 기업이 됐습니까? 삼성 브랜드가 대단하잖아요. 근데 누가 키웠습니까? 이건희가 키웠거든요, 사실은요. 근데 이병철 씨가 이건희가 처음 출근할 때 액자를 하나 줬습니다. 그게 경청입니다. 그리고 앞에다 걸어라. 항상 보고 살아라. 네가 남의 말을 들을 수 있을 때 끝까지 너는 이길 수 있다. 그 참 그래서 그 삼성이 그렇게 커졌다고 그러는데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징기스칸과 두 분을 비교한 거는 경청할 수 있다는 건 자기가 겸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첫째로. 그리고 항상 나는 배워야 된다는 마음의 자세를 가질 때 그게 바로 웹 2.0입니다. 위키경영. 위키경영이라는 거는 내가 자기를 낮추고 자기가 겸손해지지 않는 위키경영이 아닙니다. 사람은 사람마다 잘난 부분이 조금씩은 다 있어요. 뭐 제가 CEO가 되고 리더가 됐다고 해서 좀 남보다 더 많이 하는 듯 사람마다 자기 전문 분야가 있는 겁니다. 각자. 아까 T자형하고 A자형이 나왔는데 상당히 퓨전된 그런 사람이 결국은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이 조직에서 조직이 잘 되려고 그러면은 마짜증하고 같은 얘기인데, 리더가 자기가 부족한 점을 알고 자기 부족한 점을 메워줄 팔로워, 밑에 직원들, 아 이건 어떻게 하면 좀 이걸 키워줘야겠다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진 리더일 때 조화가 되는 것처럼 그거는 서로 협업을 하는 겁니다. 옛날에 수직적으로 오케스트라처럼 위에서 내려가지고 그대로 해가 아니라 지금은 리더가 수직적인 조직이 아니라 리더나 팔로워나 수평적인 허브라는 우리 저기 보통 크다란 바퀴가 있으면 가운데 허브이 있잖아요. 수평적으로 이게 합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같이 그 가지를 쳐가지고 여러 능력이 다른 사람들이 한테 모여가지고, 그러니까 수직적인 조직이 아니라 수평적인 조직이면 거기는 중심은 있습니다, 항상. 아까 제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재즈는 그러면은 어떤 악보가 없느냐? 근데 악보가 없다고 그랬는데 그래도 그 흐름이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있죠, 있죠.
예.
예, 예.
거기에 다른 가지가 많죠. 이 허브. 인터넷이 허브 아닙니까? 그게 또 그게 2.0이에요. 서로 합쳐가지고 서로 부족한 점을 갖다가. 그래서 이 지금 최근에 나와가지고 뭐 오바마 2.0이다, 뭐 대통령을 맺는 게 그러고, 그 보잉 747이 뭐 드림라이너 그래가지고 그것도 위키 컨셉, 위키 경영을 했고 위키피디아도 그렇고 지금 이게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앞으로 이 트렌드에서 살아남기 위한 우리 기본적인 그 2.0이 되려면 겸손해야 되고 경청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내 부족한 점을 경청을 함으로써 그 사람의 그거로서 나를 메꿔준다는 거. 그것이 기본적으로 안 되면은 살아남는데, 그게 재즈 경영입니다. 가장 그리고 팀워크. 이 앞에 위키라는 건 팀입니다. 팀. 원래 2.0 그러면 쌍방향인데, 원래 1.0에서 2.0이 나왔는데, 2.0이라는 거는 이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내부 참고인데, 위키라는 거는 여러 사람이 하나의 허브를 주면서 데이터를 쫙 줘가지고 어떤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거거든요. 서로 부족한 점을 좀 합쳐가지고, 마찬가지로 이 팀워크입니다, 하나의. 예. 그래서 상당히 우리가 2.0의 컨셉이나 그 위키 컨셉을 갖다가 우리 생활에 도입을 할 수밖에.